안녕하세요. 산신보살 심보배가 너무너무 재밌는 이야기 할게요. 이 아가씨 때 이야기. 아가씨 때 산신보살 심보배가 아, 언양, 어, 언양에 그가 소, 송대가, 아, 아니다, 아니다. 반천. 반천에 토프론, 토프론이라고 이 배 짜는 회사가 있었거든요. 어, 지금은 그게 뭐, 무슨 회사가 됐더라, 바뀌더라. 그게 내가 직장생활 할 적인데, <clears throat> 산신보살 심보배는 직장생활 할 적에 참 우사람 아래 사람한테 귀염을 많이 받았거든. 어. 그래서 우사람들한테 내가 참, 내가 아가씨 때는 과장, 부장님들이 되게 높았거든. 그런, 그런 사람들한테 참 사랑을 내가 많이 받고, 또 내 자랑 좋게 하자면 아가씨 때 귀엽다 소리도 많이 듣고, 똑똑하다 소리도 많이 듣고, 이런 소리 많이 들어가. 이제 경비 아저씨, 어, 토프론의 경비 아저씨 대장, 경비 아저씨 대장, 경비실 대장이 아니습니까, 그죠? 경비 아저씨의 대장하고 경비 아저씨 대장 사모님하고 나를 참 이뻐했거든. 아유, 어, 보배니는 시집 좋은 데 갈 거다. 보배니는 시집 좋은 데 갈 거다. 뭐 시집 좋은 데 뭐 좋은 데 갈 거라 하는데 뭐 신학거든데 뭐. <laughs> 전마치 무당됐는데. 어, 그래가 이제 나는 이제 퇴근하고 경비실에 그, 그 대장 아저씨 있으면 내 앉아가 놀고, 그 옛날에 난로에 하당 난로 그게 고구마 구워가 주면 같이 갈라 먹고 얻어 먹고, 내 우리 사촌 누구한테 결혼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 그래 이제 그 경비 아저씨 대장 사모님도 나를 좋아했고, 그 경비 아저씨 대장도 좋아했고, 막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들 되게 좋아했다. 좋아하고 막 좀 출근 일찍 하면 그 앉아 놀고 했는데, 내가 이 신이 올라가니까 그런 거지. 이 어른스러워가지고 내 또래하고는 대화가 안 되는데, 그 한참 나이 많은 사람들하고 앉아 뭐 주고이 받고 이야기가 잘 때, 주고이 받고 이야기할 때고, 그 어른들이 내하고 이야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다 했거든. 그런데 막 도대체 막 내하고 몇 살 차이 안 되고, 막 내하고 몇 살 차이 안 나고 내하고 이 한동갑짜리는 막 알라고 대화가 안 돼. 그래가 그 이제 토프론 회사 경비 아저씨 대장 아저씨가 아가 안 생기는 거야. <clears throat> 지금 생각하면 나이가 많았어. 지금 이제 몇, 나이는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한참 내 후에 한참 언니였어. 한참 언니였는데 내가 스물세 살 때 한참 언니, 한참 언니였으니까 나이가 많지. 그래 이제 내가 뭐라고 그 앉아 들어라 나이 스물세 살에 날로 잡고 그 아저씨하고 경비 대장 아저씨하고 사모님하고 내한테 이야기를 한대. 보배야, 우리 며칠 안 쉬면 복덩어리 아가 들어올 거라 그러는 거라. 복덩어리 아가. 애 못 놓은 사람은 애 못 놓을 때 다 알지 회사에서. 애가 안 생겨. 우리 며칠 있으면 우리 공주가 딸내미가 막 아주 복덩어리가 들어온다 그러는 거라. 그래 언니 그게 무슨 말인겨 이랬기네. 언니 그게 무슨 말인겨 이랬기네. 그래 내가 아를 못 나가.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 그러는데 내가 아를 못 나가. 그래 언니 그뭐 그 경비 아저씨 대장 보고 자꾸 언니가 형부라 그러는데 그런데 또 신보배를 봐요. 이 형부라 크기 싫더라고. 어 그냥 아저씨 욕하지. 그래가 이제 자기 남편 없을 때 이제 내한테 틀어놓고 다 이야기하는 거야. 아 낳아주기로 하고 아 딱 놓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기로 했다 그래. 응. 그래가 그 사람 되게 가난하대. 어, 자기 아는 둘인데 굉장히 살기가 가난하대. 그러니까 내가 스물세 살 때니까 그때는 가난한 사람이 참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를 낳아주기로 하고 돈을 얼마 주기로 하고 돈, 그때 돈 많이 줬더라. 그 사람들도 부부가 마음이 참 좋아. 그 부부가 참 착한 사람이라. 진짜 말 그대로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이라. 그래가 돈을 많이 주기로 했어. 그러면 그 집에는 아가 둘인데 아 하나 놔주고 딸을 놓든 아들을 놓든 하나 놔주고 놔주고 딱 아 놓고 아 안 쳐다보기로 안 쳐다보기로 이게 다 썼단다. 그냥 내 스물두 살짜리 날로 갔다가 그 언니가 자꾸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 나는 그때 시간이 많이 더 성숙해서 그 이야기를 참 잘 듣고 이해를 잘했어 내가. 그래 참 며칠씩 요만한 까늘한 한 데리고 왔어. 받아왔는 거야. 그래 이제 그렇게 이제 알을 받아가 그렇게 한 한 칠은 다 갔겠지. 칠 다 가면 몇, 며칠이고? 이십일 일이가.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사십구 일
삼십칠 아닙니까? 이십일 일.
칠칠 사십구 아이가.
아, 칠칠 사십구.
아, 사십구야?
그래 그래.
아,
<laughs> 칠 나는 안 아직 오래돼가 모르겠다.
나 이십일 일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가 칠을 다 가서 칠 일 칠 일 다 갔네.
그 삼칠 삼칠일 그
째게는 경비실 데리고 왔더라고. 와이고 이 언니가 내, 나는 아 못 놓는데 막 아는 너무 자식이 아니잖아. 아는 너무 자식이 아니지.
신랑 다시.
신랑 자식이지. 그러니까 내 너무 자식이 아니잖아. 그래가 막 딸내미를 낳았어 막. 왜 그러면 이 언니가 땅에 못 놓고 있고 집에 못 놔놓겠단다. 그래 내 아를 데리고 이제 경비실에 오는 거야. 왜 못 놔놓겠까네. 놔놓고 화장실에 가보면 누가 똥치가 볼까봐. <laughs> 누가 똥치가 볼까봐. <laughs> 놔놓고 화장실에 못 간대. 그러고 왜 그러면 그 여자가 와 몰래 갖고 가볼까봐. 몰래 그 애 놔줬는 엄마가 안고 가볼까봐. 그래가지고 무서워가 아 이러고 안 된다고 내 아를 안고 경비실에서 아저씨 그때 삼교대 했는데 아저씨 퇴근할 때까지 그 아저씨는 대장이기 때문에 어, 이교대 삼교대 주간만 하거든. 그래가 출근 같이 하고 퇴근 같이 하는 기라. 그 보물 덩어리 딸내미 그 놔줬는 엄마가 데리고 가볼까봐. 아이고 가면 갈수록 예쁘더라. 나만 나 예뻐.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커가 이제 보행기 와 이래 끌고 다니는 거 아니냐 와. 그 보행기 맞지? 이래 짤짤 타고 나가는 거.
예.
그거를 막 쫄쫄쫄쫄쫄쫄 타고 맞아 많이 좀 컸다 이거. 완전 좀 컸어. 와 이거 완전 막 사람들이 전부 다 퇴근하면서 뭐나 만치 보고 출근하면서 만져 그 정말로 물건 것도 다 달고 붙을기다. 좋다고 여기만 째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하도 많이 만지는 까져가 까져가 막 아가 까져가 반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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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새카마해 가 지금마가 요리 못 가가. 그러면 저것만은 손지 같지 손지. 손자 같는 거야. 솔려 솔려. 그래가 또 내가 뭐 안다고. 그때는 집, 집전 아이가. 집전화. 그래가 왜 그러면은 그때는 내 스물두 살 때는 집전화 없는 사람들 많았대냐.
음.
집전화 없는 사람도 많, 많았거든. 우리 집에는 집전화 있었더만 이 돌리는 거. 다이아 돌리는 거 아이가. 돌리면 디리 디리 소리 난 거야.
저는, 저는 전화 없는 사람 천지지.
따락 따락 소리 났다 아이가.
까만 거 이렇게 이렇게.
어, 옆집에 바깥에 그랬다.
그래.
봐봐.
까만 거 구멍가 요리 딱 돌리는 거.
어.
그거 있을 때다. 그래가 이제 내한테 그니까 전화가 왔는 거야. 아이고 니 오늘 출근 좀 일찍 하면 안 되나 그런 게. <laughs> 이제 내가 이제 오후에 들어갈 차례인데 언니 와 이라기네. 빨리 네가 와야 된다 그런 거야. 세상 앉아 스물두 살짜리로. 그러니까 내가 그때 무슨 대감이 있어 너희 대화가 됐겠지 이제 옷에 생각을 해보면 어른스러워. 그래 또 그 언니가 날 좋다고 좋아가 통근버스 안 타고 막 택시 타고 세상 그 옛날에 택시 타기 어려웠거든. 그 촌에 들어가면. 그래 택시 타고 갔는데 그 언니가 내 손을 잡고 억수로 우는 거야. 보배야 보배야.
아, 때문에 커플 나와. <laughs>
아, 그 옆에 있고 보배야 우는 기라. 아이고 앉아 내 속으로 얼마나 날로 붙들고 말도 안 하고 울어사가 아 앉아 이혼하자 그런갑다. 아 난 또 엄마하고 같이 산다고 이 언니하고 이혼하자 했는갑다 싶어가 언니야 아저씨가 뭐라 하더라 헤어지자 하더라. 그러니까 아니다 네가 박수를 시게 한번 쳐봐라 하는 기라. 와 아, 언니 이런다. 이래 한번 해봐라 하는 기라. 이래 나는 이제 뭐뭐 싶어가 언니 하자 하는 대로 이렇게 아휴, 내가 임신했다 하는 게야.
어메, 어메, 어메.
몇 살인데요?
나이가, 나이는 이제 기억이 안 난대. 내보다 한참 언니야. 그것도 옛날에는 와 잘 안 꾸미가지고 와 되게 늙었다 이가.
세상에 삼십이 넘어하면 또 도로나가면 참
어, 그래가지고 임신을 했대. 그래가 막 이제 박수 이렇게 치라 그래 박수 쳐도 막 이 말이라. 그래 언니 왜 임신했노? 언니 아 못 놓는다 이랄게네. 내 속이 안 좋았단다. 속이 안 좋아가 이거 주, 아, 이 아나 키워놓고 내가 죽어야지 싶어가 자기, 자기 신랑이 그 아저씨가 막 이 마늘 아프면 절단 나는 기라. 지 아이가 못 키울까 싶어가 막 병원에 안 간다고 막 절단 나는 기야. 그래가 칼을 둥치 얻고 자기도 죽을 병을 따라서 자꾸 미식거리가 자꾸 미식거리가
그때 한 사십 대 다 됐겠지 뭐.
아마 그렇지 싶어. 사십 대 다 됐지 싶어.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사십 대 다 됐어. 그래가 <clears throat> 할매가 알을 낳았다 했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일찍 했고.
그래.
잠깐만.
그래가지고 알을 둥치 얻고 이제 내과 갔단다. 내과 가니까 <laughs> 진짜로 하지만은 생리가 언제 끝났냐 그러더라. <laughs> 나 그 언니, 내 그 언니 들은 이야기 그대로 할게. 생리가 언제 있었고 언제 끝났냐 그더란다. 모르겠다고. 그거 이제 알아 너희 생리에 신경 안 쓰잖아. 그 언니 말따나. 모르겠다 그니까네. 내가 봤을 때 임신 같다고. <laughs> 내 아 못 얻는데요 이랬단다. 내, 임신 같다 걔가 내 아 못 얻는데 이랄기네. 그래도 산부인과 가봐라고. 내가 봤을 적에는 임신 같다 그더란다. 산부인과 가가 임신 아니면 자기한테 다시 오라 하더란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임신이란 생각도 안 하고 혹시나 자궁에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가 산부인과 가니까네. 임신 삼 개월 축하합니다 그더란다.
어메,
임신 삼 개월 축하한다 그더란다.
아, 묻는 사람 임신하다가 나도 두 번을 못 물어봤다. 임신을 해갖고. <laughs>
그래 임신 삼 개월 축하합니다 그러면서 내 애 못 얻는데요. 아 못 얻는데요 이랄길에 임신했습니다 그더란다. 음. 그래가지고 집에 온다 그래 집을 못 찾아가지고 길로 잃어버려가지고.
내가 지금 저 성남도 뒷길로, 성남도 뒷길로 가고 있더라.
언니도 그랬나? 언니도 그랬나?
어.
집을 못 찾아 지금 울 일이 돼. 이거 진짜 좋고 눈물 날 일이라.
뭐 눈물이 나갖고 막 성남도 뒷길로 올라가.
어, 그 언니가 너무너무 많이 울어가.
어.
그 언니가 산부인과 나와가지고 집을 못 찾아 어머니 가가지고 거기서 길로 못 찾아가지고. 그 참 그 언니 말따나 내가 어디 댕기기 해봤나? 세상 길로 못 찾아 어머니로 가가지고 정신 차리려고 담, 담장 밑에 앉아 있었단다. 정신을 차리가. 그래도 자꾸 눈물이 나더란다. 그래야 저거 오빠가 뭐 어느 회사 과장이라더라. 오빠한테 전화를 했단다. 오빠 내 임신 삼 개월인데 그러니까 저 오빠가 축하한다고 울어가봐. 억수로 울었단다. 공중전화를 했는데 오빠가 이러더란다. 돈 떨어지면 또 이어가이래. 돈 떨어지면 또 이어가라 하더란다. 공중전화는 와 말 몇 마디 하면 떨어지잖아. 돈 떨어지면 또 저를 또. <laughs> 신랑한테 먼저 못하고 자기 오빠가 그리 고민해서 있까네. 오빠한테 먼저 전화했단다. 그래 이제 그 언니가 하는 말이, 보배야, 옛날에 어른들이 아 못 놓고 너무 아 대다 키우면은 삼신 할매가 질투를 해가 질투를 해가 아 준다 하더만은 이게 바로 일타.
어, 삼신 준단다.
와이고 나는 내가 나는 아 내 중에 아를 낳아가 이제 그래가 그래가 이제 아를 낳아가 이제 좋아가 이제 아를 낳았대. 요도 딸이라.
어,
요도 딸인데 자기가 뱃속에 낳는 것보다 남한테 받아왔는 자식이 더 좋은 거야.
음,
이것 때문에 받아왔는 자식 때문에 신랑을 이별 안 했고 받아왔는 자식 때문에 자기 자식을 하나 얻었다 이거라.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이러더라.
복덕이라고 생각하겠네.
어, 복덩이라가 보배야, 나는 솔직하게 이야기한다면서 내가 낳는 아보다 야가 더 좋다 하는 기라. 둘이 다 좋지만은 둘이 다 좋지만은 이게 복덩어리기 때문에. 그래가 보배야, 어, 왜 그러면 옛날에 어른들이 삼신 할매가 질투해가 조카를 데다 키우기나 친척 애를 데다 키우기나 나무 애를 데다 키우기나 하면은 삼신 할매가 질투를 해가지고 알을 준다 했더만은 세상 뭐 가 이제 이름도 기억 안 나는데 하도 많이 보러 가 이름도 아는데 야 아가야 야가 들어와가 야가 생겼다고 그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옛날 그런 소리 많어.
그러니까 요즘 신혼부부고 또 결혼해가 십 년서 이상은 없는데 이상은 없는데 십 년서 애가 안 생기고 하거들라. 요새는 인공수정도 다 하잖아. 하지만은 그래도 삼신 할매가 하는 거 꼭 삼신 할매는 있거든. 그래서 삼신 할매한테 한번 빌고 어, 대한민국 무당들 한 천지 있나? 무당들이 천지니까 무당 선생님들한테 가가 삼신 한번 타고 삼신 타고 병원에 가가 아 너무 더 낫다 인공수정 가면 더 좋잖아. 그러고 어릴 때는 와 높은 데 아들이 툭 널져도 안 다치잖아. 어릴 때는 그 삼신 할매가 보살핀다 그거든.
열 살 때까지.
몇, 몇 살까지 삼신?
열 살 때까지.
열 살? 그래 옛날 그렇지. 열 살 때까지 삼신 할매가 보살핀단다. 그러니까 삼신 할매는 꼭 있거든요. 삼신 할매가 어딨노 생각하지 말고 삼신 할매가 꼭 있으니까 그래 삼신, 삼신을 갖다가 산에 가가 어쩌든지 삼신 할매한테 가가 한번 공 들이고 고래가지고 애를 놓으면 실패가 없다.
나도 삼신 친다.
인공수정을 해도 저절로 생기기나 인공수정해도 실패가 없대.
산신보살 심보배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애 못 나가 너무 고민하지 말고 삼신 할매도 하늘같이 한번 받들어 보세요. 산신보살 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